제 진짜 찐찐찐템이 추천이 들어가는데 얘가 밤에 오는 거에 대비해서 꽤 신선해요. 오픈하면요 양이 꽤 좋아요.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이나 전체적으로 진짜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컬리에서 시켜본 샐러드 중에 이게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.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은 요거 좀 추천. 강추예요, 강추. 먹을 거 없을 때 꼭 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콜린스 솥밥. 드시기 전에 해동시키면 전복이랑 버섯이랑 문어랑 이런 거 250g 정도의 쌀을 그냥 그대로 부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참기름 넣고, 전복이 장난 아닙니다. 해산물 냄새가 확 나요. 이게 맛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고추가 들어있어요. 얘는 콩나물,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조갯살, 감칠맛이 날 수 있게 황태. 아마 비법의 육수겠죠? 유명한 집의 음식을 집에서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콩나물국밥 좋아한다 하면 맛없는데? 라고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제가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떡볶이. 옛날 밀가루 떡볶이랑 부산 오뎅 같은 거 있잖아요. 하나는 깜장 소스, 하나는 빨간 소스. 둘 다 넣어요. 요거는 단맛, 요거는 매운맛. 보들보들하고 달달하고 국물이 있으면서 맵지도 않고 초등학교 앞에서 팔던 그 국물 떡볶이 맛. 백화점에서 지나가다가 시식을 해주셔서 이거를 먹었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근데 얘는 데워 먹어야 더 맛있어요. 이렇게 짝짝 찢어져요. 애기들 먹을 수 있게 짜지 않고 부드럽고 우유 맛 나는. 역시 여기 치즈가 맛있는 것 같아요.